저게 뭐야, 씨발! <laughs> 나 개놀랬어. <laughs> 나 존나 놀랬어, 진짜. 이렇게 바로.
<laughs>
매끄러워지는 거 뭐냐고. 아!
<laughs> 뭐야, 이게. 핫!
저 타는 거 아니었어?
오, 야야야야야! <laughs> 개가.
저거 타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저거 타러 갈려 했는데 저기 공격하잖아. 저게 뭐야?
안전하게 한번 가보자.
과연
야, 미친놈아!
<laughs> 어이, 씨발.
아, 네!
하!
감전사.
하!
보니까 본인이 죽었죠?
아니, 저 비행기, 저 비행기만 타면 되는데.
비행기만 타면 되는데. 이거다.
비행기를 타도 소용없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거다.
지옥으로 가는 여장가.
씨발.
가자!
간다!
하이, 아이, 아우.
간다! 아! 어! 나는 간다, 이 새끼들아!
탔다, 탔다. 안 돼! 아, 저거 저 밑에 거부터 빠사야다. 저걸 빠사야지 뭐 세대 같다. 아, 근데 이 비행기 막 그 비행기 날리는 거 이거 밑에서 미사일 만든다 이거. 아까 뛰었지. 야!
<laughs> 유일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을.
제가 부셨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
아무도 점수를 먹을 수가 없잖아.
야, 우리 라운드 하나 정도 넘어가야 하지 않겠냐, 이 말이야.
<laughs> 야, 너도, 야, 나도.
야, 나도.
아, 없어졌으니까.
야, 미친놈들. 통과를 하자며!
<laughs>
이것들아 통과를 하자며!
이건 아니야.
아! 통과를 하자면서요! 예?
이건 아니야. 와, 내 신들린 컨트롤.
야, 빨리 넘어가.
하자, 하자!
님들아 통과를 하자면서요.
아, 예. 저렇게 흡입력이 좋을 줄 몰랐지. <laughs> 없애버려야겠어.
통과했잖아요. 제3의
<laughs> 올라가기 힘들게.
밑에 뭐 없어. 설치 안 되나? 아, 됐다. 됐다.
<laughs> 저 정도면 포기한 거 아닙니까?
<laughs>
아, 씨발, 이게 뭐야?
실체 아니세요, 벌써?
아! 완벽한 콜라보레이션이다.
아! 올라가기 시켜지면 뭐하노?
내 함정이 완벽하다.
나 뭘로 할래?
어, 씨발.
야, 완벽해, 씨발.
아! 나 저거 맞고 날아갔어.
아, 네, 아이씨, 아, 그건 컨트롤이 딸리네.
내가 말했잖아, 완벽하다고.
아이씨. 와, 저거에 맞고 그대로 빨려 들어가네.
이리 해보자, 봐.
어, 개새끼야.
아, 씨발.
Thank you!
Thank you는 무슨, 잘 가세요. Adiós. Adiós, 말. 그쪽으로 가면 죽지롱.
아주지롱.
아이, 까비.
콩!
저것도 꽤나 적절하게 깔았는데.
아.
공성추가 없어진 지금 날 막을 자는 없다.
야, 잠깐 빨리 비켜.
아, 씨발!
눌러, 씨발.
잠깐, 거기 위험해! <laughs> 거기 위험하다고.
내가 아까 거기서 죽었다고? 아, 어디.
병신. 어이, 완전 대가리 각인데.
나도
아! 야!
튕겨서 죽었구나. 아.
씨발, 머리 위에 있네, 악기가.
야, 야, 씨. 너무 잘 깔았다.
야, 바로 대가리야, 저거.
골통 날아간다고.
<laughs> 바로 머리 날아가.
아이쿠, 손이 미끄러졌네.
안 돼!
아, 존나 깝네.
저게 뭐야, 씨발! <laughs> 나 개놀랬어. <laughs> 나 존나 놀랬어, 진짜. <laughs> 봉인!
안 돼! 안 돼! 안 돼!
<laughs> 나 진짜 개놀랬다, 저거.
아, 아,
<laughs> 저거 진짜 존나 놀래라.
와, 너무 무서워.
나 너무 깜짝 놀라서 이상하게 눌렀잖아.
아, 이거다. 이거다, 이거. 잠깐만. 아, 설치 안 돼.
<laughs>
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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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꿀.
그렇게 붙이는 거 아닌데? 아, 그거 <laughs> 아래 붙었어. 아,
새끼야, 네가 그래도 다시 될 거라 생각해, 이 새끼야. 새끼야. 어?
나는 간다, 이 새끼들아. 아, 씨발, 끈끈이. 하!
오.
오. 아, 하나 뛰었어, 씨.
어?
아.
어? 어? 뭐야, 이거! 뭐야, 이거!
내가,
아!
야, 저거, 야, 나 저 어디서 본 거 같아. 저거 같고.
형도 간다!
잠깐만, 나도, 나도, 나도! 안 돼!
좋아, 그대들에게 한번 기회를 주지. 안 돼! 저건 기회가 아니야!
<laughs>
야, 죽음으로 가는 분을 만들었어, 이 녀석.
저 기회 때문에 오히려 더 짧아졌어, 씨발.
저것은 기회가 아니었다.
낙수 효과, 낙수 효과, 이 새끼야.
파괴한다.